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구려의 문화. 고구려인들은 검소하고 물을 숭상하여 말타기 활쏘기에 능하였다. 궁궐관 청절 등과 귀족의 집들은 기와를 덮고 일반 민간은 초가였으며 온돌을 사용. 남자들은 모자를 썼는데 특히 관료들의 모자는 소고리라 하여 깃을 꽂고 금은으로 장식. 여자들은 머리에 수건을 쓰고 주름 잡힌 치마를 입었고 저고리는 무릎까지 내려왔다. 상류층에서는 바둑토, 축구 등 중국식 놀이를 하였고 평민들은 춤노래, 씨름, 석진을 즐김. 장례식은 성대히 치러졌으며 여러가지 부장물을 관속에 넣는 후장의 풍족이 있었다. 또 시월에는 동맹이라 하여 고대 사회에 널리 유행하던 추기 부족 공동체의 대제전인 국중대회를 열었다. 한편 고구려에서는 율령이 반포된 이후로는 율령을 중심으로 법이 집행되었으나 그 이전에는 관습법에 의존. 고구려의 율령은 국가에 대한 충성이 강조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으며 법은 매우 엄격. 결혼은 부모나 친척들이 상대방의 부모나 친척들과 약속하는 일종의 중매가 주류를 이룸. 결혼 풍습으로 서옥제가 있었는데 서옥은 신부의 집 근처에 지은 사위가 거처할 집을 뜻함. 신랑은 결혼과 동시에 자신의 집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낳은 아이가 장성할 때까지 서옥에서 사는 것이다. 초기에는 결혼할 당시 신랑은 신부의 집에 헌납금 등을 지불해야 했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헌납금의 풍속은 사라지고 결혼의 대가로 경제적 이득을 얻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겼다고 함. 한편 가족 내에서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취하는 형사취수제는 동천황대를 기점으로 사라짐. 고구려의 장례로는 후장 풍습이 있는데 결혼하면서 장례에 쓸 옷을 준비했고 장례는 매우 후하게 지냈는데 무덤은 돌을 이용하여 쌓음. 사람이 죽으면 삼 년간 집안에 관을 놓아 두었다가 길일을 택하여 무덤. 그리고 무덤 앞에는 소나무와 잣나무를 많이 심음. 고구려인들은 죽은 조상이 자신들을 돌봐줄 것이라고 믿었고 죽어서도 현실 세계가 계속된다고 믿음. 이러한 생각은 후장 풍습으로 이어졌고 후대에는 고분벽화를 만들게 한 요인이 됨. 백제의 문화고대국가 형성 이후 귀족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사회도덕으로서 유교를 중시하였고 유학교육기관이 존재하였으며 이를 일본에 전하기도 하였다. 한문이 사용되면서 유교 교육이 확대되고 그에 따라 국사도 편찬. 또한 침류왕 때 마라난타가 동진에서 들여온 불교는 사비시대에 크게 성행하여 교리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짐. 도가사상이 전해진 기록은 없으나 신선사상이나 방술이 일찍부터 존재하였고 도가적인 잡술도 이른 시기에 전해진 것으로 보여짐.
백제의 예술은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으나 완만하고 부드러우며 여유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된다. 빠르고 격렬하고 긴장된 고구려의 동세를 대폭 누그러뜨리고 보다 부드럽고 여유있으며 조화된 모습으로 변모시키고 자신들의 미의식을 불어넣음으로써 그들 특유의 미술을 발전시켰던 것으로 보여짐. 신라의 문화 신라인들은 문어로는 외국 문자인 한자 및 한문을 쓰면서 구어로는 이와 그 구조를 전혀 달리하는 우리말을 쓰는 데서 생기는 여러가지 불편을 없애기 위하여 독특한 차자 표기법을 발전시켜 이두를 성립시켰고 칠 세기 후반에 들어와서는 설총에 의하여 체계적으로 정리됨. 귀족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사회도덕으로서 유교를 중요시하였는데 원광의 세속오계나 임신서기석은 이 사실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통일기에 들어오면 유교는 도덕정치의 이념으로서 중요한 구실을 담당. 그리고 이 같은 이념을 교육하는 기관으로 국학이 설립. 그리고 국학의 학생들이 졸업할 때 그 학력을 시험하여 삼 등급을 매겨서 관직에 나아가게 하는 제도가 칠백팔십팔 년에 생겼는데 이것이 독서 삼품과였다. 신라시대에는 과학기술도 매우 발달. 통일 이전부터 특히 농업과 정치의 두 부문에 관련이 깊은 천문학이 발달하였고 금속, 야금 및 세공기술이 뛰어났으며 건축 부문에서는 역학과 수학의 원리가 응용되었다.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것으로 전해지는 경우 첨성대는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천문대로서 천체 관측에 대한 당시의 관심과 아울러 놀랄만한 과학기술의 도입 수용을 보여주고 있다. 수학이 발달하여 사원 건축 등에 크게 응용되어 불국사 석굴암 등 사원이나 석가탑, 다보탑 등 석탑의 제작에 실제 응용되어 균형미 넘치는 건축물을 낳게 하였다. 이 밖에도 많은 서적의 보급과 함께 인쇄술, 제지술도 발달하였다. 석가탑 안에서 발견된 무구정광대다라니경은 목판으로 인쇄된 것인데 현재 남아있는 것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이다. 불교는 중앙집권적 지배 체제를 유지하는 정신적인 지주로서 매우 적합하였을 뿐 아니라 귀족들의 특권을 옹호해주는 이론적 근거도 갖추었기 때문에 공인 후 국왕과 귀족 세력, 쌍방의 조화 위에서 호국신앙으로서의 성격이 강한 국가 불교로서 크게 발전. 그러나 삼국통일을 전후한 시기에 이르면 이 같은 호국신앙으로서의 불교도 변모하고 있다. 윤리적, 실천적 의미의 현세구복적인 성격에서 점차로 종교적 신앙적인 의미의 내세적인 불교로 바뀌어갔다. 원효에 의해 교리상의 발전은 물론 신앙면에서도 위로는 국왕과 귀족을 비롯하여 아래로는 일반 민중에 이르기까지 급속히 퍼져갔다. 신라 말기에 지방 세력이 등장하는 것과 동시에 유행되기 시작한 사상에는 풍수지리설이 있는데 이 설은 호족들에게 크게 신봉되었다. 향가와 같은 시가문학은 불교의 영향을 받아 향가로 발전하였으며 통일기에는 월명사나 충담사, 처용과 같은 많은 향가 작가가 나타났다.
향가는 주로 승려나 화랑과 같은 지배층에 속하는 사람을 작가로 한 귀족사회의 소산이지만 그러나 거기에는 또한 민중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어 국민 상하간에 널리 애창. 신라인의 예술활동은 대부분 종교 생활에서 나온 불교 미술이나 사후 세계를 위한 고분을 중심으로 발달. 조형 미술이 중심이었던 이 시기의 예술품은 조화와 정교함이 특징. 이러한 통일기의 예술은 주로 귀족 중심의 문화로 발달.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